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지난밤 강원 동해안에 최저기온이 25도 이상을 유지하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밤사이 서풍이 백두대간을 넘으며 기온이 높아져 밤 최저기온이 강릉 26.7도, 삼척 25.8도, 속초와 고성 간성이 25.7도, 양양 25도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내일까지 강원 동해안을 중심으로 최고 체감온도가 31도 안팎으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최근 3년 동안 강원도 내에서는 한 해 평균 1,600여 명의 학생이 학업을 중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강원도 전체 학생 15만여 명의 1% 수준입니다. 연도별로는 2021년 학업 중단 학생 수는 1,710여 명, 2022년 1,730여 명, 지난해 1,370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고등학생의 학업 중단 비중이 큰 상황으로 학생 맞춤형 지원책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최근 석 달 동안 강원도 내 동물병원의 운영 실태를 점검한 결과 7곳에서 미흡 사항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적발 내용은 시설 기준 미흡 1곳, 의약품 관리대장 등 관리 미흡 6곳 등입니다. 강원도는 적발된 병원에 대해서는 경고 조치나 현장 지도를 완료했습니다. 강원도의 도시가스 보급률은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제주도에 이어 두 번째로 낮습니다. 도시가스 보급 확대가 추진되곤 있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이 적지 않습니다. 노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20여 가구가 살고 있는 고성군 토성면의 한 마을입니다. 기름과 전기 등으로 난방을 해왔지만 지난해 11월부터 도시가스가 공급되면서 가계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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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올라가는 거야, 이 전기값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절약을 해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마을 일부 주민은 여전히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도시가스 공급을 위해 사용자가 분담하는 공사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견적서는 356만 원 나왔고 실제로 확인된 금액은 한 500만 원 정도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큰 금액이다.
도시가스를 사용하려면 도시가스 공급관에서 주택부지를 연결하는 인입배관이 필요합니다. 강원도 규정에 따라 인입관 설치비는 소비자와 공급자가 절반씩 부담해야 합니다. 공급업체 부담이 늘어나면 전체 도시가스 사용요금이 오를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서울, 부산, 충남과 경남 등 8개 시도는 공급자가 인입배관 비용을 책임집니다. 사용자의 초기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중장기적인 투자라는 관점에서 공급업체도 크게 불리하지 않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강원도도 관련 논의를 진행했지만 당장 인입관 비용 분담을 개정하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요금 인상 가능성과 형평성 등이 고려됐습니다. 도시가스 설치 관련 보조금이 있지만 조건이 까다로운 편이고 일부 시군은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용자 초기 부담이 유지되는 가운데 강원도의 도시가스 보급률은 전국 최저 수준인 60.1%에 머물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정입니다.
오늘 새벽 2시 반쯤 정선군 사북읍 강원랜드 카지노 호텔 14층 객실에서 방화로 추정되는 불이 났습니다. 이번 불은 스프링클러가 작동해 10여 분 만에 진화됐지만 인근 투숙객 등 6명이 연기를 흡입해 현장에서 치료를 받았고 객실 침대와 벽면 등이 불에 탔습니다. 정선경찰서는 현장 CCTV 영상 등을 토대로 화재 직후 객실에서 나온 중국 국적 53살 A씨를 방화 혐의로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 동해안 해수욕장이 올여름에도 잇따라 야간 개장합니다. 동해시는 피서철 성수기인 오는 26일부터 다음 달 4일까지 망상해수욕장과 추암해수욕장 수영 가능 시간을 기존 오후 6시에서 저녁 7시까지 1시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또 강릉시는 오는 27일부터 다음 달 10일까지 경포해수욕장은 밤 9시까지, 나머지 17개 해수욕장은 저녁 7시까지 입수할 수 있게 하는 등 강원 동해안 지역 해수욕장 21곳이 피서철 성수기에 야간 수영이 가능합니다. 속초 도심에서 음주운전 차량과 무면허 오토바이 등이 충돌해 4명이 다친 사고와 관련해 사고 현장의 시설 개선이 추진됩니다. 속초경찰서는 어제 속초시청과 사고가 발생한 속초시 조양동 교차로에 길이 2m, 높이 7.5cm의 임시 과속방지턱 4개를 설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또 이르면 이달 안으로 정식 과속방지턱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고성군이 다른 업소에 비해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는 착한 가격 업소에 지원금을 제공합니다. 대상 업소는 외식업, 임의용업, 세탁업, 숙박업 등 물가 안정 모범업소 22곳입니다. 고성군은 필요물품이나 시설 개선비, 공공요금 등 업소별로 최대 300만 원을 이달 말까지 지원합니다. 고성군은 올해부터 지원금 한도를 250만 원에서 300만 원으로 확대합니다.
밤사이 서풍이 백두대간을 넘으면서 더웠습니다. 강릉의 아침 최저기온이 26.7도를 보였는데요. 그 밖에 강원 영동 대부분 지역에서 아침 기온이 25도를 넘었습니다. 한낮에도 한낮 기온이 31도 안팎까지 오르겠고 습도도 높아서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오늘 늦은 오후부터 강원 북부 내륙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밤이면 강원도 대부분 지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시간당 20mm 안팎의 세찬 비가 쏟아지겠는데요. 앞으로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 30에서 80mm, 강원 동해안에 10에서 40mm가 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 한낮 기온 고성이 30도, 속초와 양양 31도까지 오르겠고요. 태백도 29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2.5m가 예상됩니다. 여기에 바다 안개가 유입되겠고 바람도 점차 강하게 불면서 내일 새벽 사이에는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도 높겠습니다. 다가오는 한 주 내내 계속해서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비가 내리지만 낮 기온은 32도 안팎까지 올라서 꽤 덥겠는데요. 폭염특보가 발표될 가능성도 높은 만큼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